사연과 함께 종목 상담해보는 코너죠. 선생님 질문 있어요. 오늘은 어떤 사연이 도착했는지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눈물 줄줄님이 사연 남겨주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남이 울면 나도 우는 눈물 줄줄입니다. MBTI가 혹시 F이신가 봐요. 전문가님은 MBTI 어떻게 되세요?
저는 정확히 ENFP입니다. ENFP고요. 나이가 먹으니까 조금 I가 되고 있긴 한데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늘 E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라고 하셨으니까 오늘 사연 함께 보시면서 눈물 줄줄 흐르는 게 아닐까 걱정이 되네요. 자, 이어서 사연 함께 봐보겠습니다. 평소 눈물이 많은데 작년부터 오늘까지 눈물이 마를 날이 없습니다. 왜냐고요? 그건 제 종목이 아주 아주 강하게 몰려 있거든요. 물론 저 말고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저와 같은 상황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종목이냐고요? 바로 2차전지 관련주인데요. 2차전지 때문에 그렇게 좋아하며 웃었는데 이제는 웃지도 못하고 팔지도 못하고 이도저도 못하는 꼼짝마 상태가 됐습니다. 그중에서도 2차전지 하면 유명한 바로바로 에코프로, 그 유명한 에코프로에 지금 몸을 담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다른 시청자분들이 있으시다면 아마 제 닉네임 눈물 줄줄처럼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렇게 잘 오르던 2차전지들이 지금은 왜 도대체 바닥만 기어다니고 올라갈 수가 없을까요? 2차전지 시장은 끝이 난 걸까요? 제 눈물이 끝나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선생님께서는 바닥주 전문이라고 들었는데 2차전지의 바닥은 아직인가요? 아니면 에코프로가 아닌 다른 바닥 종목을 찾아야 할까요? 슬픔의 눈물이 기쁨의 눈물로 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요즘 정말 제약바이오 섹터들은 끝이 어디인지 모르고 올라만 가는데 매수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에코프로의 비중이 40%나 되기 때문이죠. 이렇게 비중이 높은데 매수가는 15만 원, 현재가는 8만 원대. 이 정도면 저 눈물 줄줄해도 되는 거 맞죠? 수익보다 손절을 못한 제가 너무 원망스럽네요. 제 마음은 울적하지만 그래도 오늘 날씨는 너무 좋네요. 선생님의 조언 듣고 하루를 잘 마무리해봐야겠습니다. 선생님, 2차 전지의 시장이 전망이 어떨지 궁금하고 또 에코프로 매수가 15만 원, 비중 40% 대응 전략 좀 부탁드립니다. 눈물아 그만 멈춰! 하고 사연 남겨주셨습니다. 에코프로 오늘 3.12% 내리면서 종가는 83,900원인데요. 닉네임 눈물 줄줄, 이제는 정말 행복의 눈물 흘리셔야 될 텐데요. 저도 사연 읽으면서 눈물 찔끔 흘릴 뻔했습니다. 우선 우리 눈물 줄줄님의 에코프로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2차전지 시장 앞으로 전망이 어떨까요?
일단 뭐 2차전지 시장은 뭐 시청자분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앞으로 이제 바닥을 찾아갈 거라고 좀 생각은 해요. 근데 다만 저는 저 에코프로라는 종목 이제 뭐 2차전지 관련되는 이야기를 할 때는 극피가 되고 싶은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예전에도 분명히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절대적인 상승도 없고요. 절대적인 테마의 형성에 따른 상승이기 때문에 사실 에코프로라는 종목 자체의 상승 추세가 너무 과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수정주가 적용되기 전에는 한 120만 원 정도대였겠죠. 아마 지금 수정주가 적용으로 치면 한 20만 원 정도대로 기억이 됩니다. 그 당시에도 에코프로를 정말 팔아라 팔아라고 할 때마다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 너가 2차 전지에 대해서 뭘 하냐라고 제가 그렇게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그렇게 욕을 많이 먹다 보니까 사실 에코프로 종목만 보면 사실 상담하는 게 무서워요. 이걸 아무리 좋게 얘기해줘도 사실 이제 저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정말 좋은 날이 올까 싶기도 하고 안 좋게 얘기하자니 또 욕먹을 게 뻔하고 그래서 참 사실 무섭긴 한데 중요한 건 일단 2차 전지주 섹터만 놓고 이야기를 할게요. 섹터만 놓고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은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라고 저는 좀 표현을 드려요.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이제 전기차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이 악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화재부터 해가지고 뭐 수요 감소 뭐 하면서 이 2차전지 섹터에 대한 좋은 모멘텀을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뭐 진짜로 뭐 장점을 찾을라 해도 단점밖에 없는 그런 게 지금 2차전지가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고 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악재 속에서 개인들의 투매가 나와주는데 외국인들의 수급들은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 특히 이제 기관이라든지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2차 전지를 계속해서 꾸준히 사 모으고 있고요. 이 사 모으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뒤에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 강의 설명드리겠지만 어쨌든지 지금 외국인과 기관의 이런 수급이 들어온다라는 거는 개인들과 다르게 움직여요. 굉장히 좋아요. 저는 개인들보다 외국인 기관들의 수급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일단 이런 수급만 봤을 때도 굉장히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이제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이게 정확히 무슨 의미냐고 하면은 2차 전지가 다 안 좋습니다. 다 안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2차 전지가 모두 다 같이 무너지느냐, 그게 아니라 지금 뭐 한다? 예를 들면 이제 화재 사건이 이제 일어나고 있어요. 화재 때문에 이제 2차 전지주들 악재가 나와주니까 화재 대안 방안으로서 이제 전고체 배터리가 뜬다든지 아니면 이제 이 과충전을 예방해주는 이런 전기차 관련되어 있는 섹터 2차 전지 배터리 관련되어 있는 부품이 뜬다든지, 그러니까 다른 반사이익이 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쉽게 얘기하면은 제약바이오 안에서도 이제 뭐 항암제가 있을 수 있고 비만 치료제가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이제 뭐 탈모, 뭐 치매 이런 다양한 섹터들이 존재를 해요. 근데 중요한 게 뭐다? 이 2차 전지 역시도 지금 현재 우리가 지켜봤을 때는 이 항암 이런 것처럼 항암 뭐 제약에서 섹터 달라진 것처럼 기존의 리튬 이온 배터리였다라고 하면은 전고체 배터리가 되었던 이제 미래, 오히려 미래 배터리로서 다시 한번 반사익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중요한 거는 이 하늘은 무너졌어요. 지금 전기차 시장이 무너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게 화재 때문에 무너졌다라고 하면은 화재가 안 일어나게 하는 2차전지 섹터에 대한 관련 수혜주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 이 구멍을 찾아가지고 그런 관련주들을 여러분들이 잘 주워 담는다라고 하면은 뭐 할 수 있다? 2차전지 섹터 내에도 분명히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리는 게 오늘 이제 TV방송 끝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삼성전자도 투자하고 있는 2차전지 관련돼 있는 섹터의 모멘텀의 수혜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실상 2차전지를 좋아한다라고 하면은 에코프로라는 종목 손절을 치지 못할 거란 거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종목, 어차피 2차전지 살 거라고 하면요, 오늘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샀을 때 적어도 여러분들이 잃었던 2차전지를 통해서 손절 보고 있는 그 정도는 충분히 회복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이 종목에 대한 부분은 이 하단의 QR코드 촬영하시면 얼마든지 확인해 보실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에코프로 2차전지 섹터 전반적으로 봐보면요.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건 정말 긍정적인 요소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전기차 시장은 비록 무너졌지만 2차전지 섹터, 화재 방지 등 또 분명 수익을 볼 다른 구멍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이제 또 에코프로 대응 전략도 세워드려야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 대응 전략 사실 이거를 정말 간단해요. 이거 왜냐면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다 답정너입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제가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 봤지만 정말 말을 잘 듣는 사람은 못 봤어요. 그러니까 다 답을 정해놓고 질문을 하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 손절 치시라 하셔도 절대 안 칠 거 알고 있어요. 그러면 뭐 해야 된다? 버티시면 돼요. 언제까지? 2차전지 섹터가 다시 살아날 때까지. 이것만 잘 버틴다라고 하면은 뭐 할 수 있다? 분명한 거는 사실 이 종목이 뭐 15만 원까지 갈 거예요 라고 제가 다시 뭐 확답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그나마 이제 기대해 본다라고 하면은 전에 있던 딱 고점대가 15만 원입니다. 그럼 적어도 정말로 이 2차전지 시장이 살아났을 때 지금 자리에서 한 두 배만 더 올라가면 되거든요. 그러면 탈출 정도는 뭐 내가 이거를 뭐 200% 수익 탈출, 50% 수익 탈출 이건 아니라 약수익 탈출 정도는 좀 노려볼 수 있을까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진감래라고도 표현을 하죠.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하니까 그 고생이 얼마나 길어질지는 사실 뭐 제가 신도 아니고 어떻게 장담하겠습니까? 하지만 분명한 거는 제가 봤을 때 이 에코프로라는 종목만 가지고 있으면 분명히 힘들 거예요. 그 고생 속에서 낙을 찾고 싶다고 하면은 정말 2차 전지주를 원한다고 하면은 뭐 하시라? 아까도 앞에 말씀드렸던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삼성전자가 투자하고 있는 2차전지 관련되는 섹터의 모멘텀의 수혜주를 샀을 때 오히려 그 행복이 더 커지지 않을까 좀 생각해보면서 고생을 할 거면 에코프로 때문에 고생을 할 거라고 하면은 차라리 이 강태공 전문가 때문에도 고생 한번 해본 거 어떤가. 그 고생을 견뎠을 때는 에코프로 이상의 기쁨이 따라올 수도 있겠다 말씀드리면서 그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 섹터 이 하단에 지금 QR코드 나오고 있습니다. 촬영하시면 충분히 얻어가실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에코프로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존중하며 버티기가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2차전지 섹터가 살아남을 때까지 기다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고점 15만 원대 오면요. 약수익권에서 탈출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도 최대한 많이 볼 수 있도록 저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